우리 아직 여긴 강릉이에요. 서울이랑 별반 차이가 없죠?
아니 저기 터미널 써져 있고 동서울 터미널.
진짜 정신도 없고. 아, 저기요?
Zoom in.
Zoom in, uh-huh, zoom out.
안녕하세요.
휴게소 우리만 가는 중.
화장실이 어디죠?
그럼 물어보면 돼.
아, 저기 있군요.
어, 전화 왔다.
여기는?
되게 귀엽다.
야, 가자, 우리 시간 없다.
안녕.
이중 계상되는 부분.
크다며 특히 시범 사업에 참여한 주민들의
한천식당 갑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찬입니다.
아, 나 머리가 왜 이러니?
미국의 최고 축제인 행진에서 수십 명의 사상자가
아, 진짜. 오늘 그거 알지? 청이 되게 많다.
나, 나는 삼 일 내내 청이야.
씨엔엔 등에 따르면 현지, 현지 시각 사 일 미국
바다는 청이지.
그냥 옷, 옷이.
일리노이주 시카고 교외의 하이랜드 파크에서 기념 퍼레이드를 노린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여섯 명의 서른 명 이상이
다 청이 들어가 있어. 첫날, 첫날이랑 마지막 날에 청바지, 그리고 둘째 날에는 청 원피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바닷가 걸을 사람.
음, 못 일어나? <laughs> 미안한데 난 못 일어나.
내가 깨워주면 갈 사람.
일단 너도 일어날 수 있는 거야.
아, 그건 맞긴 해.
그니까. 어? 진짜 일 박 이 일. 여기 있다. 진짜 일 박 이 일 촬영하는. 맞아. 저기 맞아. 어, 여기서 내릴게요.
여기서 내려?
네.
어디 있는데?
아, 여기 내리자.
여기 건너가면 되지.
이것은 아바이 마을입니다.
아니, 너네 데리고 오라는데?
걔네 어디? 아니, 어디 가는데? 일로 해서
<laughs> 애들 어디 갔어?
나보고 니네 데리고 오랬어.
아니, 술 냄새가 난다니까. 생각한 게 아니라.
안녕.
위에는 갈아입을
아, 위에는.
야, 우리 좀 한 바퀴를 도는 것 같긴 기분이. 나 길치야, 얘들아, 사실. 안으로 더 가야 돼. 미안. 얘들아, 여기. 개인 여섯 명이에요. 응.
와.
하나, 둘, 셋.
그럴 줄 알았다.
빨리 찍으라고.
야, 우리가 너를 다섯 번은 불렀어.
내가 너, 그니까. 내가 개 많이 불러.
아, 저 두고 왔어.
앞에 좀만 숙여주세요. 음, 음, 음. 이젠 시장으로 가자.
애들 너무 늦게 와.
뭐야? 주씨도 있어.
우리는 이제 강릉으로 넘어가요. 아, 아마도?
영상 찍고 있어?
따라따라따라. 야, 목이 안 들어오게 잘 들어와.
어. 어. 따라따라따라. 따따따. 우와. 우와. 여러분 인사하세요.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아, 너무 너무 내려.
바지가 젖었어.
야, 여기가 잘 나오네.
야미 야미 야미. 하나, 둘, 셋. 짠.
난 개배부른. 나 너랑 눈 안 마주쳐.
빨리 갔다 와. 아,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어이없어.
부탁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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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내 앞에.
짱 예쁘다.
예쁜 좋아.
같이 노네. 예쁜 애가 좋아.
야루.
소미야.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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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이 너무 시려 냉면 냉면 그치.
아, 겁나 따뜻해.
그래도 널 사랑해.
여기 맛있더라. 야, 겁나 예쁘다.
우후.
썸네일. 세 명 썸네일.
근데 길에 길이어가지고 대박 예쁘다. 짱 예쁘다. 짱 예쁘다.
자, 지금 저희 어딜 가고 있죠? 어딜 가고, 어딜 가고 있죠?
어딜 가고 있죠?
순두부 젤라또요. 저희 지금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
예!
Let's go!
저희는 지금 젤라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가서 무슨 맛 드실 건가요?
그냥 기본.
채은 씨 무슨 맛 드실 건가요?
저는 순두부를 저번에 먹어봤기 때문에 딴 걸 먹겠습니다.
사실 저도 순두부를 먹어봤기 때문에 저는 오늘 초코 맛을 먹을 거고요. 초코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한윤희 씨 가서 무슨 맛 드실 거예요?
네?
가서 무슨 맛 드실 거예요?
무슨 맛 있어요? 옥수수 맛도 있고 막 흑임자 맛 이런 것도 있다던데.
네.
보고 결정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잘 네. 알겠고요. 오늘 패션 소가, 패션 설명해 주시죠.
패션은 그 시원하게 하기 위해 치마.
<laughs> 네네네.
치마 그리고 위에는 그냥 크롭.
아, 컨셉 따로 없나요?
컨셉 없어요.
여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었어요?
없어요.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무채색의 컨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방도 이색.
오, 네, 알겠습니다.
무채색 컨셉.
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순두부 젤라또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Come on! Come on! Let's get it.
어차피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면 안목해변 원래 갈 거면 거기서 먹어.
맞아. 그게 나을 것 같아. 안목해변에 있대?
그러면
대박이다.
짱 예쁘다.
우와, 날씨가 너무 좋지.
바다다. 와.
우리 둘, 우리 둘.
어, 여기, 저기 있다. 여기네. 아까 봤던 거 베니 닭강정. 아, 줄 서서 사야 되네. 한 마리가 다 드세요.
어, 한 마리.
공주네는
어, 뭐뭐.
혹시 순한 맛이랑
반반 돼요. 순한 거랑 약간 반반. 순한 거랑 약간 매운 거랑 반반이 돼요.
어, 그러면은 반반으로.
네. 네, 이만 이천 원 공주.
어, 박나래가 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기엔 뭐가 없어 보이는데.
야, 여기도 있는데 왜 근데? 당연히 안 끊이지.
다시 해주면 안 돼, 저기 먹어?
어디서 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야, 얘가 나한테도 좀. 어디가 아파트인데?
저쪽에. 저기요. 라면 아큰실.
바로 아파트야. 저 슈의 라면 가게.
슈의 라면.
슈가 뭘 꼬라 이래 원래?
잠깐만, 내가
어, 비율 잘하니까 뭐.
김단 찍고 있단 말이야.
저 어쩌다가.
고객님 스프라이트를 주시겠어요?
그 직원이 알아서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거기 젓가락 있지 않냐? 젓가락 새 거 하나만 줘. 라면 끓이게.
여기 있잖아.
쟤 뭐야?
야, 좀 하나 줘. 나 배처럼 저 쑥 만들고.
야, 저 구멍으로 넣어줘.
부담스럽다.
옆에 고기 굽는 소리. 아씨.
약간 더러웠는데.
야, 인사 마무리하고 와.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객님.
머리핀 저거 껴서 초딩 같아.
제가.
왕.
그래서 기사님한테 칭찬받았어.
아, 잘 골랐다고?
응. 근데 나는 그 제주, 아 제주도 강원도 그 사투리 듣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음. 강원? 왜 강원도야?
뭐지?
와. 제발.
왜 저러니? 미안, 경상도야.
전라남도냐? 전라북도냐? 경상남도냐?
진짜 쟤는 왜 저러는 거야?
야, 이거 영... 진짜 김치 찐맛집이야.
우와, 여러분.
니 전거도 했다니까? 뭐라고? 아니 그 전거 들었거든? 아니 그래서 아니 내가 아니 네가 진짜 네가 여기만 내놓고 이제 이러고 자고 있는 거야. 아니 그래서 내가 너한테 수미야 추워? 이랬지. 그랬더니 한 세 번 물어봤다. 수미야 추워? 이랬더니 아 처음이구나.
다은아, 부러뜨리지 마. 고장 내지 마.
진짜 잼민이 같아. 어 좋아요 좋아요.
웃어보세요. 우왕.
여기가 시간의 끈이래.
음, 우와. 오. 우와. 아. 아, 나 개웃겨.
무서워요. 갑자기 이러고.
안녕. 둥. 꽃이다, 꽃. 야, 여기 사진 그거다.
뭐해?
여기 내 재민 같아. 이거 개 무서워.
뭐 있어? 야.
개 무섭다.
현대미술관? 어. 어.
기다는 짠 것 같아.
야, 이거 이러고 걷는 거야.
빨리 와, 빨리 와.
지성 바이.
혼자 가는 거야?
좋티야. 헉, 나온다, 나온다. 여기 봐주세요. 팬이에요. 팬이에요. 언니, 언니들 오늘 공연 잘하세요. 오늘 공연 잘하세요. 오늘 공연 잘하세요.
김치 불러야 되지 않을까?
좋을 땐 찍는 거야. 그럼 더 찍어.
어디든지 팔로우 팔로우.
윤희야 이거 해줘.
팔로우 팔로우. 언제까지라도.
아 좋아요. 깜찍해. 아주 귀여워. 너무 귀여워.
에,
아.
못생긴 표정 지어봐. 하나, 둘, 셋.
위에 보고도 아 해주세요. 위에 보고 야호.
집 간디야.
우리는 육 번. 육 번.
바이. 언젠간 볼, 언젠간 보자.
바이바이.
바이. 거의 누가 보면 강릉 주민인 줄 알겠다. 바이. 우와. 바이. 바이. 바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